이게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전력이야.
똑똑히 봐라. 이게 바로 내가 그리는 최강의 포트폴리오다.
듀얼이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모두에게 웃음을 주는 거야. 이번 듀얼을 통해 내가 그 사실을 증명하고 말겠어.
그래, 좋다. 그 자신감이 과연 진짜인지 확인해주마.
Duel! 나의 턴! 카드를 덮어두겠다. 카드를 덮어두겠다. 카드를 덮어두겠다. Turn end야.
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. 제대로 말이지. 나의 턴! Draw! 그렇다면 나도 너에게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겠지. Pendulum Scale을 세팅!
이 순간 reverse 카드 오픈! 속공 마법 발동!
카드를 덮어두겠다. 카드를 덮어두겠다. Battle! Turn end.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. 내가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.
좋았어! 나의 턴 draw! 몬스터를 덮어두겠다. Turn end야.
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. 제대로 말이지. 나의 턴! Draw! 카드를 세트! Turn end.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. 내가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.
좋았어! 나의 턴 draw! 엔터메이트 세컨 동키 나와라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배틀! 세컨 동키로 공격! 나는 direct attack! 자, 솜씨를 좀 볼까요? Turn end!
나의 턴! Draw! Reverse 카드다! 속공 마법 발동! 지속 마법 지옥문의 계약서를 발동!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!
이 순간 reverse 카드다! 속공 마법 발동!
Turn end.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. 내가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.
이기고 싶다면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는 거야! 나의 턴! Draw! 이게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전력이야. 보여드리겠습니다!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!
그렇긴 안 돼! Reverse 카드 오픈! 속공 마법 발동!
몬스터를 pendulum 소환!
용맹스럽고 아름답게 빛나는 두 색깔의 눈! 상극의 마술사!
난 리버스 카드다! 속공 마법 발동!
배틀! 이걸로 끝이다! 상극의 마술사로 공격!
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 강인함이야. 듀얼에서 강적을 이겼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여겨라.
아빠, 나 조금은 아빠한테 가까워졌을까요?